자, 우리 고용석 작가님을 모셨는데요. 소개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들맘 육아 처방전 그리고 디지털 잠시 멈춤이라는 책을 쓰고 지금 강의하고 또 작년까지는 제가 한 9년 가까이 2,000명 넘게 상담을 하고 그리고 15,000번 정도 넘게 수업을 했던 것 같아요. 거의 지금은 작년에 퇴사를 하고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 이 건설 현장에서 나중에 제 사업을 하고 싶어서 지금 잠시 돈을 모으면서 글을 쓰고 있습니다. 예, 그런 프리랜서 작가 겸 또 건설 현장에서 노동자로 일하고 있는 고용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뭐냐면 거기 일하면서 전 사실 이제 일하면서 그 기간 동안은 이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삶을 살게 될 줄 알았어요.
네네. 네네네.
근데 거기서 가장 많이 보게 되는 경고 문구가 뭔지 아세요?
글쎄, 뭐 뭐 하지 마라, 뭐 이런 걸 텐데.
뭐 꺼진 불씨도 다시 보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일하는 도중에 스마트폰 금지. 왜 그러냐면 막 사고 사례들을 보면 <laughs> 어떤 사람은 그 일하는 중에 게임을 하다가 크레인이 돌아가다 깔려 죽은 거예요. 예. 또 어떤 사람은 구덩이가 있는 줄도 모르고 전국에 있는 현장에서 사고 사례들이 많이 나와요.
그냥
우리 일할 때는 스마트폰은 죽진 않잖아요. 그쪽에서 오히려 더 파괴적인 위력을 나타내는 게 스마트폰이더라고요.
말씀하셨다시피 2,000명의 학생들을 가르쳤다라는 거는 2,000명의 학부모님들을 실제로 대해보셨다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이 스마트폰의 사용과 아이들의 인격, 그리고 부모님과의 관계 세 가지 요소는 상관관계가 있나요?
사실 굉장히 많죠.
아, 그래요.
너무 뭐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되게 재밌는 게 어머니가 상담 왔어요. 근데 이제 우리 아이가 정말 스마트폰 중독이에요. 맨날 게임, 맨날 뭐 브롤스타즈 아니면 로블록스 아니면 뭐 이런 것만 해요 라고 하는데 제가 그 어머니가 잠깐 상담실 외에 계실 때를 잠깐 봤는데 그 어머니조차 이 스마트폰을 거의 떼지 못하신, 예, 어머니조차 정말로 저도 약간 충격적이었던 게 뭐냐면 그 어머니뿐만 아니라 아이가 왔어요.
아, 어머님이 계속 보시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엄마한테 엄마 나 오늘 이거 만들었어 라고 작품이나 미술 그림을 갖고 와요. 근데 거기서 이제 어머님이 둘로 갈려요. 근데 대부분의 어머님이 어떠냐면 조금 아쉽지만 그래 잘했어 하면서 정말로 이렇게 눈이 아이의 작품에는 한 0.1초? 그 나머지는 이제 계속 스마트폰에 굉장히 집중이 돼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도 엄마의 그런 눈에 보면서 결국 자기 작품보다는 엄마의 스마트폰을 더 보게 돼요. 가끔씩은 정말로 스마트폰 자체를 아예 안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어머님이 아이가 딱 가져왔을 때 그걸 내려놓고 아이의 작품을 굉장히 유심히 봐요. 예를 들어서 세상에 이건 뭐 어떻게 한 거야? 아니면 어머나 이거는 네가 칠한 거야? 하면서 그걸 꼼꼼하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확실히 그런 아이들을 가르치고 나면 어머님이 꼼꼼하게 물어보고 리액션 해줬던 아이들이 훨씬 더 빨리 배우고 훨씬 또 상대방의 그런 공감대도 높고 그런 건 있어요, 진짜.
그래요. 작가님 보시기에 휴대폰 사용 시간을 현실적으로 정말 혁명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다들 제가 쓴 글만 안 읽어보고 물어보면 딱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원시인처럼 살려는 거냐.
그 말이 되냐, 카톡은 어떻게 보낼라 했는데 뭐 책 제목도 보시면 알겠지만 잠깐 멈춘다는 거예요. 강영우가 아세요? 강영우? 굉장히 훌륭한 조련사잖아요. 근데 그분이 말씀하신 게 뭐가 있냐면, 저는 강아지를 기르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잘 기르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해요.
아,
스마트폰도 똑같아요. 단순히 스마트폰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잘 사용하는 사람이 돼야 한다고 저는 사실 썼어요. 우리가 가져야 될 거는 디지털 literacy거든요. 디지털 문해력. 예, 저도 근데 제가 강연을 할 때도 어떤 분이 물어본 거예요. 그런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자기는 이 스마트폰을 내려놓으려고 정말 별의별 걸 다 해봤다. 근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 않느냐 물어봤어요, 그분한테. 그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그 시간에 무엇을 하셨냐고 물어봤는데 그 사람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뭐 그냥 멍 때리고 있거나 뭐 풍경을 보거나 공중을 보고 있거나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분께 말했죠. 우리 뇌가 가장 못하는 게 멍 때리고 있는 거, 가만히 있는 거, 아무런 의미 없는 풍경 보는 거 제일 못하는 건데 왜 가장 그렇게 힘든 길을 택하셨냐고.
가만히 있는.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거냐면 스마트폰에 이 대체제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손 안에 쏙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차라리 손 안에 쏙 들어오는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저는 기록을 좋아하고 글을 쓰는 사람이라 저는 오히려 핸드폰과 거의 동일한 사이즈의 이 수첩을 들고 다녀요. 그리고 주머니에도 이쪽에 한쪽에는 스마트폰 넣었지만 한쪽에는 노트를 넣고 다녀요. 뭐 앞서 소개했었지만 저는 현장에서 일을 하잖아요. 현장에서는 제 그 건빵 주머니에 넣고 다녀요, 이거를 항상. 그래서 스마트폰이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시간, 아니면 마트에서 잠깐 계산을 기다리는 시간, 하여간 아주 작은 시간이라도 예전에는 그냥 가만히 있었던 시간들이 지금은 뭐해요? 바로 켜서 뭐 확인하고 하잖아요.
못 참죠.
문제는 그냥 그것만이 아니죠. 시간이 순삭된다고 하잖아요.
음,
잠깐 뭔가 하는데 10분, 20분이 지나와 버리는 거예요. 원래였으면 5분도 안 걸릴 일이 스마트폰 하나 잘못 잡아가지고 뭐 새벽까지 잠이 못 자게 된 거죠.
맞아요. 그런 거 많죠.
네, 그 정도로 시간 낭비가 어마어마하게 늘었다는 거예요. 심심해. 그러면 우린 다 스마트폰 생각해요. 서점에 가면 미니북도 팔아요. 그 미니북을 꺼내는 거예요. 몸에 지니고 있다가. 아, 스마트폰으로 잠깐 메모 좀 해야겠다. 저는 수첩을 꺼내요. 왜냐면 스마트폰으로 메모하는 것과 이렇게 제가 직접 손으로 움직여서 그림을 그리고 메모하는 거의 차이는 정말 다르거든요. 수첩을 들고 다니기 시작할 때부터 스마트폰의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게 뭘까요?
가장 큰 변화요. 배터리를 오래 쓴다?
<gasps> 정답.
진짜요?
보조 배터리가 필요 없겠어요. 예전에는 스마트폰 많이 들고 다닐 때는 이게 최신 아이폰인데도 반나절이 돼도 한 배터리가 진짜 5, 60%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에 대한 대체제를 받고 난 순간 오후가 지나도 한 8, 90%가 남아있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대체제로 무언가를 자기만의 갖고 다녀서 배터리를 덜 쓴다. 그러면 그게 10만 명이 되고 100만 명이 되면 상당한 에너지 절약도 이루어지겠죠. 뭐 어쨌든 그래서 그분께도 그 얘기는 했어요. 당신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아, 저는 뭐 중학교 교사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럼 중학교 교사와 아니면 업무와 관련된 그 잠깐의 시간이라도 잠깐 참고할 수 있는 무언가를 들고 다녀야 된다. 근데 제가 그것까지는 말씀드리긴 힘들죠. 그분이 어떠한 걸 갖고 다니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대체제를 구해야 되는데 그건 한번 본인이 정말 물리적인 대체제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걸 스마트폰과 비슷한 사이즈여야 된다. 왜냐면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고 있게.
개인적인 인격, 실력, 역량에 있어서 어떤 변화를 느끼시나요?
저 스스로 되게 대견하다고 생각하는 게 자랑은 아닌데, 제가 이제 뭐 속된 말로 노가다를 하고 있어요. 현장일. 하루에 12시간, 많게 14시간 일을 해요. 그런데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이런 대체제에서 메모를 하게 되면서 지금 두 권의 책을 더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그때 현장에서 그냥 게임하고 이것만 하고 있었으면 과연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 싶어요.